AI가 우리 회사를 바꾼다, 뭐 이런 말 정말 많이 듣잖아요. 근데 솔직히 좀 뜬구름 잡는 얘기처럼 들릴 때도 많죠. 그래서 오늘은요, 그런 막연한 기대나 뭐 두려움 같은 건 잠시 접어두고 진짜 최신 데이터를 가지고 AI가 실제로 뭘 하고 있는지 그 실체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정말 AI 관련 뉴스는 매일같이 쏟아져 나오죠. 근데 막상 그걸 보면서 아, 그래서 우리 회사, 우리 팀은 대체 뭐가 어떻게 바뀐다는 거지? 이런 생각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맞죠? 오늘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저랑 같이 한번 찾아가 보시죠.
아, 그리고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냥 제 생각이 아닙니다. 이게 뭐냐면요. 2020년부터 2025년까지 발표된 최신 연구가 와, 무려 79편이에요. 이 79편의 연구를 싹 다 모아서 종합적으로 분석한 결과를 바탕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 AI 도입의 성공과 실패, 그 진짜 현실을 아주 속속들이 들여다볼 수 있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파트인데요. 과연 AI가 우리 조직의 어떤 골치 아픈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슈퍼 툴이 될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연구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어요. 바로 AI가 조직의 아주 오래된 골칫거리들을 해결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예전처럼 모든 직원한테 똑같은 교육을 시키는 게 아니라 이제는 AI가 각자에게 딱 맞는 맞춤형 학습을 시켜주는 거죠. 또 예전엔 감으로 하던 중요한 의사결정을 이젠 데이터를 기반으로 훨씬 더 똑똑하게 할 수 있게 되고요. 와, 심지어는 복잡한 변화 과정을 관리하거나 우리 회사에 정말 꼭 필요한 인재를 찾아내고 또 꽉 붙잡아두는 일까지 도와준다고 합니다.
물론 이게 그냥 아, 그랬으면 좋겠다 하는 희망회로 돌리는 얘기가 아닙니다. 실제 데이터를 보면요, 이런 가능성들이 아주 명확한 숫자로 딱 증명이 되고 있거든요. 한번 직접 보실까요?
이 실제 성과를 보면요. 와, 정말 놀랍습니다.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 AI를 도입한 기업들은 학습 효율성이 최대 30%나 올라갔고요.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데 걸리는 시간은 무려 35%나 줄였다고 해요. 엄청나죠? 하지만 진짜 이 조직의 운명을 바꿀 만한 더 중요한 숫자가 사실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이 숫자 23%입니다.
네, 23%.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AI 기반의 인재관리 시스템을 도입해서 핵심 인재들이 회사를 떠나는 비율, 즉 이직률을 이만큼이나 줄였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비용 좀 아꼈다는 차원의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회사의 최고 인재들을 지켜냈다는 거잖아요. 야, 이거야말로 정말 돈 주고도 못 사는 진짜 경쟁력이죠.
자, 그런데요. 이렇게 장밋빛 미래만 펼쳐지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실제로 정말 많은 조직들이 AI를 도입하다가 예상치도 못했던 벽에 부딪히곤 합니다. 지금부터는 바로 그 숨겨진 장애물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보통 기대를 이렇게 하죠. 와, AI만 도입하면 모든 게 착착 자동화되고 효율적으로 변할 거야. 하지만 현실은 어떻죠? 막상 해보면 뒤죽박죽 엉망인 데이터랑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또 우리 직원들이 다들 두 팔 벌려 환영하겠지? 했는데 현실은 보이지 않는 저항에 부딪히게 일쑤고요. 이걸로 엄청난 투자 수익을 거둘 거야 기대했지만 결국 사람은 쏙 빠진 채 그냥 우리 이런 기술이 있어요 자랑만 하다가 끝나는 경우가 정말 허다합니다.
실제로 2024년에 나온 한 연구가 이 실패의 원인을 아주 정확하게 짚어줬어요. 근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점이 뭔지 아세요? 가장 큰 문제가 기술 그 자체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실패 원인의 무려 40%가 엉망진창인 데이터 품질 때문이었고요. 그 다음이 바로 조직 내부의 저항이었죠. 여기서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 아주 명확하죠? AI 성공의 열쇠는 기술이 아니라 바로 데이터와 사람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다른 아주 현실적인 과제들이 있습니다. 이걸 뭐 윤리적 지뢰밭이라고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채용 AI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특정 편견을 학습해버리는 문제, 또 직원들의 개인정보, 즉 프라이버시를 과연 어디까지 들여다봐도 되는지에 대한 문제 같은 것들이죠. AI가 어떤 결정을 내렸을 때 왜 그런 결정을 내렸냐 설명하기도 어렵고 문제가 생겼을 때 과연 누가 책임을 져야 하는지 이런 기준도 아직 명확하지 않아서 많은 조직들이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어려움들을 다 딛고 성공하려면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조직을 위한 구체적인 AI 성공 전략, 그 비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성공의 핵심은 딱 한마디로 바로 단기별 접근입니다. 무작정 요즘 이게 유행이래 하면서 최신 기술부터 덜컥 도입하는 게 아니고요. 제일 먼저 우리 조직이 과연 준비가 됐는지부터 꼼꼼하게 진단하고 그걸 바탕으로 명확한 전략을 세우는 게 첫걸음입니다. 그런 다음에 아주 작게 파일럿으로 테스트를 해보는 거죠. 그러면서 빨리 배우고 아, 이거 되겠다 싶을 때 그 성공이 검증됐을 때 비로소 조직 전체로 확장해 나가는 겁니다. 이런 지혜가 꼭 필요해요.
그리고 또 하나, 성공적으로 AI를 도입하려면 각자 맡은 역할이 아주 명확해야 합니다. 리더십은 뭘 해야 할까요? 당연히 큰 그림, 즉 비전을 제시하고 실행 과정에서 걸림돌이 되는 것들을 치워줘야겠죠. 그럼 HR은요? 변화 관리를 이끌고 직원들 교육을 책임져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IT와 데이터팀은 이 모든 게 잘 돌아갈 수 있도록 튼튼한 기술적 기반을 만들어주고 책임져야 하는 겁니다.
최근 연구에서 아주 재미있는 모델이 하나 나왔는데 바로 AI 실행 나침반이라는 겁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 성공적인 AI 도입은 단순히 기술 하나만 좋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기술은 기본이고 그걸 움직이는 우리 조직의 리더십과 문화, 그리고 우리를 둘러싼 외부 환경까지 이 세 가지 축의 균형이 딱 맞아야만 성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이제 거의 마지막에 다다랐네요. 그렇다면 이 AI 시대에 우리가 앞으로 맞이하게 될 일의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살펴본 그 79편의 연구들이 내린 최종 결론은요, 딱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기술은 도구일 뿐이다. 핵심은 사람과 조직이다. 결국 우리가 진짜 집중해야 할 건 눈앞에 화려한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는 거죠. 그 기술을 누가 어떻게 사용하느냐, 즉 사람과 그 사람들을 담고 있는 조직이라는 겁니다.
결국 미래의 경쟁은요, 인간 대 AI의 싸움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누가 최고의 인간 AI 팀을 만드느냐의 싸움이 될 거예요. 인간은 더 깊이 있고 창의적인 질문을 던지고 AI는 그 답을 방대한 데이터 속에서 순식간에 찾아주는 그런 환상의 팀 말이죠. 그런 팀을 만드는 조직이 결국 승리하게 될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은 여러분께 드려야겠네요. 여러분의 조직은, 그리고 여러분 자신은 이 새로운 미래를 맞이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아, 우리 회사도 AI 쓰긴 쓰는데 이게 맞나? 오늘 이야기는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합니다. AI, 이게 그냥 좀 똑똑한 도구 수준이 아니에요. 우리 회사의 DNA 자체를 바꾸는 정말 거대한 혁명 같은 거거든요. 자, 그 변화의 한가운데로 지금부터 저랑 같이 들어가 보시죠.
자, 먼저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실까요? 88%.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맥킨지 조사 결과인데 10개 회사 중에 거의 9곳은 이미 AI를 업무에 쓰고 있다는 거예요. 대단하죠? 그러니까 AI는 이제 더 이상 뭐 미래 기술 이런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 모두의 현실이란 얘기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진짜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이렇게나 많은 회사들이 AI를 쓰고 있는데도 이걸로 정말 회사 전체의 성공까지 이끌어낸 곳은 놀라지 마세요. 딱 3분의 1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나머지는 뭐랄까 비싼 장난감 사놓고 그냥 창고에 처박아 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도대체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건요, 그냥 새로운 기술 하나 도입하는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바로 인지적 산업혁명이라고 부를 만한 어마어마한 변화의 한가운데에 있기 때문입니다. 증기기관, 인터넷 이런 것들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변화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건 기계를 바꾸는 게 아니라 우리 조직의 생각하는 방식 그 자체를 완전히 업그레이드해야 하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문제의 원인이 뭔지부터 시작해서 현실적인 해결책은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맞이할 미래는 어떤 모습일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낡은 구조의 문제점을 보고 조직의 뼈대와 문화를 어떻게 바꿀지, 그리고 실제 실행 계획을 거쳐서 마지막에는 인간과 AI가 함께 일하는 미래의 모습까지 함께 그려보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새로운 산업혁명, AI 시대에 왜 낡은 조직 구조가 힘을 못 쓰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문제는 AI 기술 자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진짜 문제는 저기 산업혁명 시대에 만들어진 낡고 뻣뻣한 조직 구조에다가 AI라는 최신 제트엔진을 억지로 끼워 맞추려고 한다는 거죠. 상상이 가시나요? 낡은 마차에 제트엔진을 단 격이라니까요.
그럼 이 낡아빠진 마차를 도대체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자, 두 번째 파트, 직무와 팀을 재구성하는 것, 즉 AI 시대를 위한 조직 재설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손봐야 할 건 역시 조직의 뼈대, 그러니까 하드웨어라고 할 수 있는 조직 구조겠죠.
그 해답의 첫걸음이 바로 이겁니다. 스킬 기반 조직으로 바꾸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더 이상 나는 마케팅팀 대리 이런 식으로 고정된 직함의 사람을 가두는 게 아니에요. 대신에 그 사람이 가진 여러 가지 스킬들, 그 능력들을 중심으로 훨씬 더 유연하게 일하는 방식인 거죠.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확 와닿으실 거예요. 한번 보세요. 예전에는 조직의 기본 단위가 고정된 직무였잖아요. 이제는 그게 아니라 유동적인 스킬이 되는 겁니다. 사람을 배치하는 것도 부서장이 "어이, 김대리, 이거 해" 하는 게 아니라 AI가 알아서 최적의 프로젝트를 찾아 딱 매칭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위로만 올라가는 경력 사다리는 옛날 얘기가 되는 거고요. 옆으로도 가고 대각선으로도 가면서 훨씬 다양한 경험을 쌓는 경력 격자, 이게 새로운 표준이 되는 세상이 오는 겁니다.
이게 그냥 이론이 아니에요. 여기 유니레버 같은 글로벌 기업은 벌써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에서는요, 직원을 직함으로 보는 게 아니라 스킬 덩어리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AI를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가장 필요한 프로젝트에 투입하는 거죠. 바로 이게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미래 조직의 실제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조직이 이렇게 물처럼 유연하게 움직이면 예전에 쓰던 그 뻣뻣한 조직도로는 도대체 현황 파악이 안 되잖아요. 그럼 이 보이지 않는 조직의 혈관과 신경망은 대체 어떻게 들여다볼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이 바로 ONA, 조직 네트워크 분석입니다. 예를 들어 마이크로소프트의 비바 인사이트 같은 AI 도구를 생각하시면 쉬워요. 이게 뭐라냐면 이메일이나 메신저 같은 데이터를 쫙 분석해서요. 공식 조직도 뒤에 숨어있는 진짜 관계지도를 그려주는 겁니다.
누가 우리 조직의 숨은 실세인지, 어떤 팀 때문에 일이 자꾸 막히는지, 와, 눈에 보이지 않던 모든 게 데이터로 그냥 명확하게 드러나는 거죠. 자, 좋습니다. 이렇게 조직의 하드웨어인 구조를 바꿨어요. 그럼 이제 그 안에서 실제로 돌아가는 소프트웨어, 바로 문화를 업그레이드할 차례겠죠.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뼈대만 바꾼다고 사람이 저절로 움직이는 건 아니니까요.
여기서 딜로이트가 제시한 stagility라는 개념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안정성 stability와 민첩성 agility를 합친 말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조직이 민첩하게 움직이려면 역설적으로 직원들이 기댈 수 있는 새로운 종류의 안정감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전처럼 평생 고용 이런 게 아니고요. 대신 당신이 이 회사에 있는 동안 AI 시대에 어디서든 일할 수 있도록 계속 성장시켜줄게 하는 고용 가능성을 보장해주는 것. 이게 바로 새로운 시대의 안정감이라는 거죠.
그럼 이런 문화를 도대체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여기서 또 AI가 등장합니다. 놀랍게도 AI는 그냥 문화를 측정만 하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우리의 작은 행동에 영향을 줘서 문화를 아예 적극적으로 만들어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구글 출신들이 만든 휴모라는 서비스인데요. 이게 어떻게 하냐면요. AI가 우리 팀의 소통 패턴 같은 걸 쫙 분석해요. 그러고 나서 관리자한테 살짝 메시지를 보내주는 거죠. 예를 들면 다음 회의 때는 평소에 좀 조용한 김 대리님한테 먼저 의견 한번 물어보시는 거 어때요? 이런 식으로요. 이런 작은 행동 제안, 이걸 nudge라고 하는데요. 바로 이 nudge가 하나둘 쌓여서 조직 전체의 문화를 바꾸는 엄청난 힘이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이 기술을 어떻게 포장해서 보여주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한쪽은 AI가 당신의 성장을 돕는 개인 코치가 되어줄게요 하는 느낌이고, 다른 한쪽은 AI가 당신의 모든 활동을 지켜보고 관리자에게 보고할 겁니다 하는 느낌인 거죠. 전자는 힘을 실어주지만 후자는 완전 감시잖아요. 이렇게 되면 오히려 직원들 의욕만 꺾고 생산성을 떨어뜨리는 최악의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론은 충분히 다른 것 같네요. 그럼 이 복잡하고 어려운 변화를 현실에서 도대체 어떻게 이끌어가야 할까요? 네 번째 파트, 지금부터 리더들을 위한 실전 AI 전환 playbook을 공개합니다.
이건 변화 관리의 대가인 존 코터 모델을 AI 시대에 맞게 딱 바꾼 건데요. 자, 1단계. 데이터로 이대로는 안 된다는 위기감을 만들고요. 2단계. 핵심 인재들을 모아서 팀을 꾸립니다. 그리고 3단계. 명확한 비전을 세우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네 번째 단계, 단기적인 성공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와, AI 썼더니 보고서 쓰는 시간이 진짜 절반으로 줄었어 같은 작지만 확실한 성공 경험, 이게 변화를 이끄는 가장 강력한 엔진이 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엔 이 성공 사례를 우리 조직의 새로운 기준으로 만드는 겁니다.
하지만 이 playbook을 무작정 따르기 전에 우리가 반드시 피해야 할 아주 치명적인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기술에만 너무 집중했을 때 어떤 끔찍한 일이 벌어지는지 아마존의 아주 유명한 실패 사례를 통해서 한번 들여다보죠.
아마존의 실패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요, 이 한 문장으로 딱 정리됩니다. 쓰레기가 들어가면 쓰레기가 나온다. Garbage in, garbage out. AI는 결국 우리가 주는 데이터를 먹고 배우는 존재일 뿐이라는 아주 단순하지만 무서운 진실이죠.
아마존의 AI 채용 시스템이 뭘 학습했냐면 지난 10년 동안의 채용 데이터를 학습했어요. 근데 문제가 뭐였을까요? 그 데이터 자체가 이미 남성 위주로 심각하게 편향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AI가 없던 편견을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데이터 속에 이미 숨어 있던 우리 인간의 편견을 그대로 배우고 그걸 오히려 더 증폭시켜버린 거죠. 기술을 그냥 믿고 맡겨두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 제대로 보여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끔찍한 함정들을 피하고 AI 전환에 성공한 조직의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마지막 다섯 번째 파트입니다. 인간과 AI가 멋지게 협업하는 새로운 시대로 함께 가보시죠.
많은 분들이 걱정하죠. AI가 내 일자리 뺏는 거 아니야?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미래는요, 인간이 AI 에이전트와 하나의 팀이 되어서 일하는 슈퍼 에이전시 시대가 될 겁니다. AI가 막 데이터 분석하고 초안 같은 걸 만들어주면 우리 인간은 그걸 보면서 검증하고 이게 윤리적으로 맞나 판단하고 최종적으로 가장 중요한 전략을 결정하는 슈퍼 워커로 진화하게 되는 거죠.
이런 세상이 오면요, HR 리더의 역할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냥 사람 관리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조직의 총지능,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지능과 AI의 지능을 합친 이 전체 지능을 어떻게 설계하고 조율할지 고민하는 말 그대로 지능의 설계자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조직은 과연 지능의 설계자가 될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AI 시대에 맞는 새로운 지능을 설계하고 그 엄청난 잠재력을 터트릴 준비 말입니다. 아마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고민하는 것, 그 자체가 미래를 향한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